9월 프로모션 지금 시작합니다. 다음 모델은 AMG A입니다. A35 모델은 토탈 1,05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5%대 최종 가격 5,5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A45 모델은 토탈 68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8%대 최종 가격 7,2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AMG GLB입니다. GLB 35 모델은 토탈 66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8%대 최종 가격 7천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AMG GT입니다. GT43 모델은 토탈 1,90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2%대 최종 가격 1억 3,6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AMG GLC입니다. GLC 43 모델은 토탈 1,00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약 10%, 최종 가격 8,900만원대입니다. 쿠페 모델은 토탈 1,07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약 10%, 최종 가격 9,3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AMG GLE입니다. GLE 53 모델은 토탈 1,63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0%대 최종 가격 약 1억 4천만원대입니다. 쿠페 모델은 토탈 1,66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0%대 최종 가격 1억 4,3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AMG G바겐입니다. G63 모델은 토탈 2,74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1%대 최종 가격 약 2억 1,500만원대입니다. 매뉴팩처 모델은 토탈 3,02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1%대 최종 가격 2억 3,700만원대입니다. 그랜드 에디션 모델은 토탈 3,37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1%대 최종 가격 약 2억 6,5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AMG SL입니다. SL63 모델은 토탈 1,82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7%대 최종 가격 약 2억 1,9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AMG S입니다. S63 모델은 토탈 1,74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5%대 최종 가격 약 2억 8,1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AMG CLA입니다. CLA 45S 모델은 토탈 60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약 8,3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A클래스입니다. 24년식 A 해치 모델은 토탈 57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2%대 최종 가격 약 4,100만원대입니다. 24년식 A 세단 모델은 토탈 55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1%대 최종 가격 4,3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A 해치 모델은 토탈 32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약 4,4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A 세단 모델은 토탈 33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4,600만원대입니다.
다음 모델은 CLA입니다. 24년식 CLA 250 모델은 토탈 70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1%대 최종 가격 약 5,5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CLA 프로그레시브 모델은 토탈 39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5,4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CLA AMG 라인 모델은 토탈 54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8%대 최종 가격 5,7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GLA입니다. 24년식 GLA 250 모델은 토탈 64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9%대 최종 가격 약 6,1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GLA 250 모델은 토탈 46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6,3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GLB입니다. GLB 200D 모델은 토탈 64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0%대 최종 가격 5,500만원대입니다. GLB 250 모델은 토탈 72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0%대 최종 가격 6,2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GLB 250 모델은 토탈 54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7%대 최종 가격 6,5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C클래스입니다. C200 아방가르드 모델은 토탈 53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8%대 최종 가격 5,600만원대입니다. C200 AMG 라인 모델은 토탈 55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8%대 최종 가격 5,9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E클래스입니다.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은 E클래스 차량에서 저금리가 지원되며 토탈 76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0%대 최종 가격 6,600만원대입니다. E220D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토탈 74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9%대 최종 가격 7,500만원대입니다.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토탈 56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8,400만원대입니다. E300 AMG 라인 모델은 토탈 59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8,700만원대입니다. E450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토탈 1,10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9%대 최종 가격 1억 1,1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S클래스입니다. S450 모델은 토탈 1,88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0%대 최종 가격 1억 6,300만원대입니다. S450 디젤 세단 모델은 토탈 1,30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8%대 최종 가격 1억 4,500만원대입니다. S500 모델은 토탈 2,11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0%대 최종 가격 1억 8,200만원대입니다. S580 모델은 토탈 2,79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1%대 최종 가격 2억 1,900만원대입니다.
다음 모델은 마이바흐 S클래스입니다. 580 모델은 토탈 3,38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1%대 최종 가격 2억 6,600만원대입니다. 680 모델은 토탈 4,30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1%대 최종 가격 3억 3,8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CLE입니다. 200 쿠페 모델은 토탈 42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5%대 최종 가격 6,800만원대입니다. 200 가브리 모델은 토탈 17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2%대 최종 가격 7,700만원대입니다. 450 쿠페 모델은 토탈 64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8,900만원대입니다. 450 가브리 모델은 토탈 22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2%대 최종 가격 9,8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GLC입니다. 220D 모델은 토탈 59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7%대 최종 가격 7,100만원대입니다. 300 모델은 토탈 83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9%대 최종 가격 7,900만원대입니다. 300 쿠페 모델은 토탈 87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9%대 최종 가격 8,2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GLE입니다. 300D 모델은 토탈 1,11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0%대 최종 가격 1억 200만원대입니다. 402 쿠페 모델은 토탈 1,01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7%대 최종 가격 1억 2,100만원대입니다. 450 모델은 토탈 1,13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8%대 최종 가격 1억 2,100만원대입니다. 450D 쿠페 모델은 토탈 1,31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9%대 최종 가격 1억 2,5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GLS입니다. 450D 모델은 토탈 1,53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9%대 최종 가격 1억 4,600만원대입니다. 580 모델은 토탈 1,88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10%대 최종 가격 1억 6,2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마이바흐 GLS입니다. 600 모델은 토탈 2,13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7%대 최종 가격 2억 5,700만원대입니다. 매뉴팩처 모델은 토탈 2,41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7%대 최종 가격 2억 9,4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EQA입니다. 250 AMG 라인 모델은 토탈 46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6,800만원대입니다. 250 일렉트릭아트 모델은 토탈 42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6,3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250 AMG 라인 모델은 토탈 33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4%대 최종 가격 7천만원대입니다.
다음 모델은 EQB입니다. 300 모델은 토탈 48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7,100만원대입니다. 300 AMG 라인 모델 토탈 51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7,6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300 AMG 라인 모델은 토탈 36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4%대 최종 가격 7,800만원대입니다. 25년식 300 프로그레시브 모델은 토탈 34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4%대 최종 가격 7,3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EQE입니다. 350 플러스 모델은 토탈 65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9,600만원대입니다. 다음 모델은 EQE SUV입니다. 350 모델은 토탈 690만원대 할인으로 할인율 6%대 최종 가격 1억 200만원대입니다. 안내드렸던 차량들에서 궁금하시거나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24시간 벤츠마켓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주세요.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